주의! 해당 템트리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캐리, 트롤이 나뉘는 빌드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전 플레이 스타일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미드 악의 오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좋아 보인다는 의견과 트롤하지 말라는 의견이 반반 나뉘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악의 오른은 양날의 검 같은 존재입니다. 빠른 궁극기 쿨 타임을 이용해 상대방을 잘라먹거나 이니시를 거는데 매우 특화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탱커 오른처럼 플레이할 경우 던지는 것밖에 되지 않는 빌드입니다. 악의 오른의 핵심은 빠른 궁극기 쿨 타임입니다. 오른의 궁극기는 1, 2타 모두 불안정 상태 디버프를 남기며 1타에는 슬로우, 2타에는 airborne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불안정 상태 디버프란 다음 적용되는 hard CC의 지속시간을 30% 증가시키며 추가 피해를 입히는 디버프로 기절, 공포, airborne 등의 hard CC에 적용됩니다. 이를 이용하여 많은 적에게 이 불안정 상태 디버프를 적용시킬 경우 한타에 크게 기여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이런 궁극기의 쿨 타임은 140, 120, 100초로 쿨 타임이 긴 편에 속합니다. 또한 이번 시즌 일반적인 탱커 아이템에는 스킬 가속 옵션이 없는 경우가 많아 쿨 타임을 20초가량 줄이는 게 대부분입니다. 물론 궁극기가 없더라도 탱킹만 해서 팀원들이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하지만 팀이 불리한 상황이라면 오른이 앞에서 버텨주더라도 딜러가 잘릴 경우 무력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한 오른은 뚜벅이이기 때문에 E가 빠지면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자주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악의 오른 빌드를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아기 오른은 1코어로 증오의 사슬을 올립니다. 증오의 사슬은 지정한 대상에게서 받는 피해를 30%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초반에 탱커 아이템을 올리지 않는 아기 오른이 라인전 단계에서 버틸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래도 상대와 맞딜하는 것은 최대한 피해주며 QW 콤보로 빠른 라인 클리어 후 궁극기를 이용한 로밍 또는 정글 싸움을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2코어로는 아기 오른의 핵심인 아기를 올려줍니다. 아기는 오른에게 도움이 되는 마나, 스킬 가속, 궁극기 가속 옵션이 달려있으며 오른은 광역으로 최대 3초의 기절, airborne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데미지와 마법 저항력 감소 장판 또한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이때 오른의 궁극기 1, 2타 모두 아기의 장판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라인전 단계에서는 마나 관리를 위해 악마의 마법사보다는 사라진 양피지를 우선적으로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3코어로는 저렴한 가격에 방마저 쿨타임 감소를 모두 챙길 수 있으며 사용 효과로 아군에게 쉴드를 제공하여 한타 기여도를 높일 수 있는 솔라리를 채용하였습니다. 만약 아군 탱커 서포터가 솔라리를 올리더라도 액티브 효과 사용 타이밍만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고정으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중후반부에는 탱커의 역할도 수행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4코어로는 작슈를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의 패시브에도 방마저가 최대 30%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작슈의 효과가 발동된 후에는 어느정도 탱킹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5코어는 선택의 영역입니다. 아군의 기동성을 끌어올려야겠다 싶을 때는 슈렐리아를 올려줘도 좋고, 잘 큰 아군 딜러를 지키고 싶을 때에는 기사의 맹세를 올려주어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초반부터 bottom 라인에 영향을 많이 주었을 경우 원딜이 잘 컸으니 기사의 맹세를 올려 아군 원딜을 지켜주는 것이 일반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발은 쿨감신 거의 고정이며 상대가 hard CC가 많아 궁극기 이타를 맞추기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헤르메스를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룬은 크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후반 value를 끌어올리고 싶을 경우에는 영감, 지배, 초반을 안전하게 보내고 싶을 경우에는 영감, 결의로 나뉘게 됩니다. 영감 쪽 룬은 봉인풀린 주문서, 마법의 신발, 외상 또는 비스킷, 우주적 통찰력 고정이며 서버 룬이 지배일 경우 피해 맛, 궁극의 사냥꾼을 선택해주시고 결의일 경우에는 뼈방패, 과잉성장을 선택해줍니다. 현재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악의 오른 플레이에 대한 해설입니다. 궁극기가 있어 bottom 로밍을 시도하다가 빼려는 와중 리신이 다시 보여 백업을 가줍니다. 오른의 궁극기 사거리는 1레벨 녹턴 궁과 사거리가 똑같습니다. 사이드에서 아지르와 대치 중 아군이 지원을 오기 때문에 과감하게 궁을 사용해줍니다. 어차피 궁극기 쿨 타임이 70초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시야를 먹던 중 싸움이 일어나 빠르게 텔을 타줍니다. 사이드에서 제이스가 물려 백업을 위해 빠르게 텔포를 타줍니다. 오른의 패시브 덕분에 솔라리까지만 나와도 어느정도 탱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빨아들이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른의 E는 아지르의 궁을 부술 수 있습니다. 봉풀주로 바꿔두었던 힐과 솔라리의 쉴드를 이용하여 렉사이를 살려 상대 징크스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직후 아귀 빌드의 장점인 높은 쿨감으로 일반 스킬도 빠르게 돌려 아지르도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아귀 빌드는 뛰어난 util을 이용하여 playmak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이나 조합에 따라 매우 좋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5월 15일 2024 스플릿 1 시즌이 종료되며 다음 시즌에 많은 변경사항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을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께서는 아귀 빌드를 이용하여 빠르게 점수를 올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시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음 시즌 또 다른 아이템 빌드를 연구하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저씨였습니다.